시바이누 코인은 급락 이후 중요한 선에서 균형을 잡는 모습입니다. 이 구간은 예전에도 대규모 매집이 들어왔던 자리입니다. 이번에도 지켜낸다면 반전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0.0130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0.0180원에서 0.0210원까지 큰 폭으로 밀린 뒤 다시 핵심 지지선에서 숨을 고르는 흐름이에요. 50일 이동평균선은 0.0146원에 위치해 있으며 지금은 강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164.69억 원 수준으로 상당히 의미 있는 활동이 포착됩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위치한 이 지지선은 지난 9월 중순 대규모 랠리가 시작되기 직전 고래자금의 매집이 집중됐던 자리입니다. 즉 단순한 조정 구간이 아니라 수요 검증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앞으로 며칠 안에 시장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가 반등 폭발이냐 혹은 0.0110원에서 0.0120원 재하락 구간이냐를 나누는 갈림길이 될 겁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대규모 청산 이후 자주 나타나는 전형적인 횡보 압축 패턴이 형성되고 있어요. 변동성이 줄어드는 국면일수록 뒤따르는 움직임은 더 크고 더 빠릅니다. 글로벌 시장이 BTC 조정으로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알트코인의 회복은 보통 더 공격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시바이누처럼 시가총액 크고 유동성 높은 밈코인은 심리가 돌아서는 순간 회복 속도가 월등히 빨라요. 지금 가격대는 조급하게 올인하기에도 지나치게 겁먹고 무시하기에도 둘 다 위험한 자리입니다. 이 구간은 전략 타이밍, 분할 매수, 리스크 관리가 모두 필요한 자리입니다. 제가 수년간 동일한 패턴을 수백 번 넘게 분석하며 배운 점은 시장은 항상 큰 신호를 미세한 흔들림 속에 숨겨놓는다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두 가지 극단으로 움직입니다. 첫째, 너무 무서워서 못 들어감. 둘째, 욕심내서 풀 포지션 진입. 하지만 고래자금은 절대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같은 구간에서도 조용히 분할로 가격대를 맞추며 자신들의 박스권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보면 바로 그런 흐름이 보입니다. 캔들은 약해 보이지만 거래량은 바닥나지 않고 지지선에서는 반복적인 매수 반응이 나타나요. 이건 절대 가볍게 볼 신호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해해야 할 것은 지금 시장은 차트만 보는 시장이 아니라 심리, 구조, 고래 움직임, 타이밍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는 시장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국면에서는 잘못된 한 번의 진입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한 번이 정확한 진입이 몇 주치 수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석이 중요하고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성공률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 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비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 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10,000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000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배, 10,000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